이건 꼭 필요하다. 유청분리기 top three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홈플래닛 유청분리 그릭 요거트 메이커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일 점 이 리터 용량으로 집에서 간편하게 그릭 요거트를 만들 수 있다는 점 완전 매력적이야. 유청분리가 잘 되어서 진짜 부드럽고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어. 디자인도 깔끔하고 화이트 컬러라 주방에 두기에도 너무 예쁘지. 건강한 간식으로 딱 좋고 요즘 다이어트 중이라서 더없이 유용해. 이거 하나면 언제든지 맛있는 요거트를 즐길 수 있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위티미티에서 유청분리기 세트를 출시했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건 진짜 좋아. 이 점 육 리터의 넉넉한 용량에 케이크 서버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홈베이킹하는 사람에겐 필수템이지. 유청분리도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어 요리할 때 시간을 절약해주니 너무 좋더라고. 그리고 레시피북까지 제공돼서 다양한 요리를 도전할 수 있어 완전 기분 좋아. 이거 하나면 주방에서의 즐거움이 두 배가 되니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요거지니 그릭 요거트 메이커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일 점 이 리터 용량으로 집에서 쉽게 그릭 요거트를 만들 수 있어 유청분리도 간편하게. 부드럽고 꾸덕한 식감은 정말 일품임. 원하는 과일이나 토핑을 추가하면 나만의 요거트를 만들 수 있어 완전 개이득. 디자인도 세련돼서 주방에 두기 딱 좋고 가족 모두가 좋아할 맛이야. 건강한 간식으로 추천할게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